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2024년 9월 27일 금요일 꿀송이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신약 성경으로 드디어 와서 마태복음 1장부터 3장까지를 읽겠습니다. 1월 1일부터 시작해가지고 9월까지 이렇게 쭉 읽으니까 구약 성경이 다 읽었습니다. 마태복음은 어떤 책인가? 신약의 27권의 책은 4개의 복음서로 처음에 출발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 복음이죠. 복된 소식. 이 복음, 예수님에 관한 생애가 신약 맨 처음에 4번이나 반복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반복되어 나오는 것은 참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예수님의 하신 말씀과 하신 일을 반복해서 계속 네 판을 연속 우리 주님에 관한 말씀을 읽고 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에 관한 것이 복음이에요. 예. 이게 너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네 번이나 반복해서 들어야 돼요. 그 네 개의 복음서 중에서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개의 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한다고 했죠. 공관복음. 이는 서로 보는 눈이 공관, 보는 눈이 같다, 같이 본다 이거죠. 그런데 요한복음만은 다릅니다. 요한복음은 시작부터 뭐 예수님의 출생부터가 아니고 예수님의 출생은 나오지도 않아요. 요한복음. 그냥 태초에 있었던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마태복음은 유다의 사자로 오신 예수님을 강조해서 유대인들이 고대하던 메시아가 바로 나사렛 예수이심을 유대인들에게 증거하는 책이죠. 마가복음은 섬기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누가복음은 온 세상을 구속하신 희생제물이신 사람으로 오신 인자 예수님을 부각시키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양하게 주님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 게, 강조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느 한 목사님에게만 딱 꼽혀가지고 누구만 나는 계속 따라다녀 <laughs> 이러면 그게 건강한 신앙이 아니에요.
물론 내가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님은 당연히 그냥 영적인 아버지처럼 늘 영적인 부모처럼 이렇게 잘 따르고 순종하고 섬겨야 되지만은 자기 목사님이 이제 외에 다른 목사님 누구한테 꽂혀가지고 막 팬이 돼가지고 막 쫓아다녀. 노록수 목사의 팬이 된 갖고 막 쫓아다녀. 그런 거 저는 별로 달갑지가 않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 그 증거하는 주님의 강조점이 다르고 다 은혜를 받잖아요. 그 신앙의 균형을 잡잖아요. 내가 마태복음만 꽂혀갖고 마태복음만 계속하고 나는 마태가 최고예요. 그러면 그 신앙이 내가 모르는 많은 부분들이 또 균형이 잡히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참 균형 잡힌 메시지도 참 다양한, 그게 성경적이라면 다양한 메시지를 듣는 게 좋고, 어느 한 종을 너무 부각시키는 것은 그게 성경적이지가 않다 하는 생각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입니다. 이 마태는 원래는 참 그 직업이 천대받는 세금쟁이였다가 예수님 만나서 크게 쓰임받는 종. 근데 이제 이 마태가 기록한 이 마태복음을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읽을 때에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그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5명의 여자 이름이 나옵니다. <laughs> 그 유일하게 5명의 여자 이름이 유대인들의 족보에, 유대인들의 공식적인 기록에는 여자나 어린이들은 잘 기록을 안 합니다. 성인 남자만 기록을 하는데, 근데 특이하게 의도적으로 이 성령에 감동된 저자가 5명의 여자 이름을 그 전통을 깨고 언급을 하는 거예요. 다말은 시아버지를 유혹하기 위해서 창녀로 가장한 가나안 여인, 이스라엘 여인도 아니었었잖아요. 라합은 이방인 기생이었죠. 룻은 모압 여인이었죠. 다 이방인. 밧세바는 남의 아내의 신분으로 다윗과 간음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아이를 가졌는데 사람들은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임신했다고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죠.
이 족보에 등장한 여인들의 이 이름들을 하나하나 볼 때 각각 하나님의 얼마나 놀라운 은혜가 이 여인들의 생애에 작동하고 있는가를 너무나 웅변적으로 증거해 주는, 참 이 여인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도 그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우리도 받아서 영적인 아브라함의 족보에, 하나님의 백성의 족보에 우리도 들어가게 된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릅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항상 자격이 없고 죄인이고 냄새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나님 애만 먹이는 우리들이지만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그 족보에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그랬는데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그랬는데 이 족보는 모든 사람을 열거한 것이 아닙니다. 라합은 여호수아 시대의 그 기생이잖아요. 그리고 다윗 사이에 약 400년의 세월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이 족보는 여러 세대를 건너뛰고 시방 생략하고 연결된 족보라는 것입니다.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역대상 3장 10절에서 12절을 보십시오. 마태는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샤를 건너뛰고는 바로 요람에게서 웃시야로 넘어감으로써 요약판 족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드러나듯 마태는 균형이 맞는 세 개의 부분 14대, 14대, 14대로 나누기 위해 의도적으로 족보를 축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또 족보에 보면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이 구절이 있죠. 여기서 마태는 요시야와 여고냐 사이에 한 세대를 또 건너뜁니다. 여고냐는 여호야긴, 또 다른 이름으로 고니야라고도 불립니다. 이 족보에 여고냐가 등장하는 것은 아주 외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자손이 다윗의 위에 영원히 앉지 못하리라는 저주가 선지자에 의해서 그에게 선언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22장 30절. 그런데 이 여고냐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나오는 것, 이거 어떻게 됩니까?
설명을 드리자면 예수님은 요셉으로 연결되는 다윗 왕가의 후손이지만 요셉의 실제 아들이 아니었고 따라서 이 족보를 따라 내려오는 육체적 후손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저주가 예수님을 피해갔던 것입니다. 법적으로 요셉의 후손이지 실제 생물학적으로 예수님은 요셉하고 아무 상관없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낳은 우리 주님이시죠. 그 다음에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것은 전체 족보에서 반복되었던 남자 이름이 나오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이런 남자가 낳았다는 단어가 사용되지 않은 유일한 구절이죠. 마리아에게서, 요셉에게서가 아닙니다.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요셉의 육체적인 후손이 아니라는 말이죠. 다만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법적으로 다윗 왕가의 후손으로 왕의 권리를 가지신 아브라함과 다윗의 언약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1장 17절에 나온 아까 말씀드린 14대. 이 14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7 플러스 7이 14 아닙니까? 7은 완전 숫자죠. 하나님을 나타낸 숫자죠. 마태가 숫자에 신경을 쓴다는 것이 이게 히브리적인 특성이라고 합니다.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마태가 바벨론 포로 이전 세대 집단과 이후 세대 집단에 모두 여고냐를 포함시킨 걸 보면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저자의 의도가 있었을 걸로 짐작이 됩니다. 나중 하늘나라에 가면 이 귀한 하나님의 종 마태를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인데 왜 이렇게 14대, 14대, 14대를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 꼭 한번 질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가 명료하게 가르쳐 줄 것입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2장 11절에 보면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2장 11절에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도착했을 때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에 있지 않고 집에 있었습니다. 마태는 아기 예수님과 관련해서 마리아를 언급할 때는 언제나 아기를 먼저 등장시킵니다. 여러분 참말로 그런가 하고 펜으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마태복음 2장 11절, 마태복음 2장 13절, 마태복음 2장 14절, 마태복음 2장 20절, 마태복음 2장 21절 봐보세요. 아기와 마리아를 말할 때 마리아와 아기가 아니라 아기가 먼저 등장, 엄마보다 먼저 아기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성령이 얼마나 의도적으로 세밀하게 예수님을 중요하게 여기는가를 증거하는 대목입니다. 오늘날 천주교에서 마리아를 숭배하고 마리아는 죄가 없는 의인이다. 왜? 죄 없는 예수님이 그 뱃속에 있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죄가 없어야 된다. 그건 사람의 생각이죠. 예수님 외에는 의로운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천주교를 다니면 그 교리에 이제 사로잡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바른 신앙을 갖는 게 참 중요합니다. 천하인간에 예수 외에는 우리의 중보자가 없고 마리아도 아니고 기도할 대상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런 의도에서 아기와 마리아, 예수님이 중심인 것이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 2장 22절에 나오는 아켈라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헤롯 왕국은 세 갈래로 분할되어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아켈라오는 유대와 사마리아와 이두메를 다스렸고, 헤롯 빌립 2세는 갈릴리 북쪽을 다스렸고, 헤롯 안디바는 갈릴리와 베레아를 다스렸습니다. 역사의 기록에 따르면 아켈라오는 너무나 잔인하고 무능해서 잠깐 다스리다가 로마가 그를 그 자리에서 추방시켜버리고 대신 총독을 파견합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유대의 다섯 번째 총독이었습니다. 복음서에 주로 등장하는 헤롯은 헤롯 안디바입니다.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십자가 처형 전야에 그리스도를 신문한 사람이 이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 다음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더라. 이 말씀을 좀 설명해야 돼요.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더라. 사도행전 22장 8절에 보면 주님은 스스로를 나는 나사렛 예수라고 하셨습니다. 그랬죠. 주님이 바울에게, 사울에게 나타나가지고 너 왜 나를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물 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예수님이 스스로를 나사렛 예수.
그 당시에 예수라는 이름이 많았던 것 같아요. 구원자. 나사렛은 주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사셨던 갈릴리 호수 남부에 위치한 마을이었습니다. 이 나사렛은 유명하지도 않았고 구약 성경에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마을. 빌립의 전도를 받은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고 말한 것으로 봐서 이 나사렛은 당시에 전혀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마을이었습니다. 나사렛 사람이라고 칭하리라는 예언은 구약에 구체적으로 그 구절이 없는데 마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마도 이사야 53장의 예언을 생각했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고 괄시와 배척을 받을 것이란 그렇게 예언된 선지자의 글이 나사렛 출신이란 예수님이란 말에 정확히 드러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 마태복음 3장에 나옵니다. 세례를 예수님 받을 필요가 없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왜 세례를 받으셔야 됩니까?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해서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주님이 받으신 세례로 미리 보여주시면서 부활하실 것까지 미리 예고하신 것이 주님의 세례인 것입니다. 물에서 죽었다가 내 죄로 인해서 죽으시고 다시 물에서 올라온 것은 다시 부활하실 것을 주님이 처음부터 세례를 통해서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구약 시편 2편 7절과 이사야 42장 1절의 어구를 합친 것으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음을 알려주는 유대인들 중에 성경을 아는 자들이 아, 이 예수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늘에서 이 성경에서 예언된 말씀의 음성이 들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신약의 성경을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고 온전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하신 성령이 기록된 참된 말씀인가. 그 깊고 오묘한 말씀의 깊이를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약으로 들어와서 낮에 속한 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니 얼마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신 우리 주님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아버지 하나님, 나사렛 사람이라 일컬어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괄시와 배척과 그런 삶을 기쁘게 아버지 사셨습니다. 우리도 아버지 종도 선교지에서 선교사로 살면서 괄시와 배척과 사람들에게 잊혀진다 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충성할 수 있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